어머님 또 부담스럽게 하시는 거 아니야? 그냥 안 가면 안 돼. 더운데 귀찮게.
전화기 너머로 아들 옆에서 며느리가 속삭이듯 한 말이 들리더라고요. 내가 뭘 그렇게까지 부담스럽게 한 건지 그냥 밥 한번 먹자고 했을 뿐인데요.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며칠 전이었어요. 그날따라 너무 더워서 그런가 괜히 마음이 허전했어요. TV 소리도 거슬리고 집안은 조용한데 더운 바람만 돌아다니고 그래서 그냥 아들한테 전화를 했어요. 이번 주말에 시간 되면 애들이랑 같이 와서 밥 한번 먹고 가. 엄마가 수박도 사놨어. 그냥 그게 다였어요. 밥 한 끼 같이 먹자는 거. 근데 아들이 잠깐 뜸 들이더니 이러더라고요.
엄마 또 뭐 하려고 그래요? 날도 더운데 그냥 쉬세요. 고생하지 마시고 대충 시켜 드시고.
그 말도 뭐 아들 입장에선 걱정이라고 생각했겠죠. 근데요, 그 다음에 들린 며느리 목소리요. 작게, 근데 정확히 들렸어요.
어머님 또 부담스럽게 하시는 거 아니야? 그냥 안 가면 안 돼. 더운데 귀찮게.
그 순간 얼굴이 화끈거리더라고요. 내가 뭘 그렇게까지 잘못했나 싶었어요. 부담스럽다는 말, 말 한마디가 그렇게 가슴을 찌를 수 있다는 걸 그날 처음 알았어요. 전화 끊고 한참 멍하게 앉아 있었어요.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냥 수박을 꺼내서 반은 냉장고에 넣고 반은 그냥 접시에 올려놨어요. 누구 줄 것도 아닌데 괜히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곤 며칠이 참 길었어요. 괜히 내가 무리했나 싶기도 하고 진짜 내가 부담스러운 사람인가 싶고요. 며느리 그 말 안 가면 안 돼? 그 말이 자꾸 맴돌았어요. 내가 뭔가를 원했다는 것 자체가 민폐였나 싶고 가족끼리 밥 한 끼 먹는 게 참 어려워요. 그러다 토요일 저녁쯤 현관 초인종이 울려봤더니 아들 얼굴이 보이더라고요. 뭔가 쭈뼛쭈뼛하게 손에는 수박을 들고 서 있었어요.
엄마, 애들이 엄마랑 수박 먹고 싶대서요.
그 말 한마디에 울컥하더라고요. 그냥 별거 아닌 말인데 저도 그냥 애들이랑 수박 먹고 싶었거든요. 며느리가 고생하지 말라고 반찬도 잔뜩 싸와서 며느리 반찬으로 한 상 차려 다 같이 모여서 웃으면서 밥 먹었어요. 애들이 수박 먹으면서 할머니 최고 이러는데 그래요. 나는 그냥 같이 밥 먹고 웃고 수박 한 조각 나누고 싶었던 거였어요. 그게 그렇게 큰 욕심이었을까요? 그리고요. 가만 생각해보니까 애들도 나름대로 자기 방식대로 날 챙기고 있었던 걸지도 모르겠더라고요. 나는 서운한 마음이 먼저 앞서서 그게 잘 안 보였던 거고요. 사람 마음이라는 게요, 서운함보다 이해가 한참 늦게 오더라고요. 혹시 오늘 서운한 게 있다면 다르게 생각해보세요. 조금만 더 기다렸다면 그렇게 속상할 일은 아니었어요.